오늘은 저번에 지원했었던 UCC 공모전의 결과 발표가 있는 날이다. 즉 백만 원 버는 날이다. 하늘에서도 오늘을 축복하는지 하얀 눈이 내렸다. 어, 소소하게 파티 준비를 해보았다. 마, 나는 원래 잘 긴장하고 뭐 그런 사람이 아닌데 조금 떨렸다. 어, 왜 내 이름이 없지? 뭐가 잘못됐나? 아, 떨어졌구나. 태어나서 처음으로 눈물이라는 것을 흘렸다. 나는 쪽팔렸다. 콘프로스트 존나 맛있다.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. 이바 씨바. 왜? 왜 난 안 되지? 대학교 때부터 수많은 영화제, 영상 공모전 다 참가했지만 난 단 한 차례도 상을 타지 못했어. 그냥 다 때려쳐버리고 싶다. 그냥 다 깨 부셔버리고 싶다고. 아, 그냥 내 다가리 날 깨 박살내버리겠다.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다. 아, 나한텐 유튜브가 있었지. 어, 구독자 수가 <laughs> 한 명 늘었네.
올해 총 수익은 올 겨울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다. 왜 눈에서 눈물이 나지? 이렇게 할 바에야 그만 지워버리고 싶다. 이렇게 살 바에야 그만 끝내버리고 싶다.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하고 싶다.